공장 나갔던 것들이 다 쳐 돌아와. 몇 달만 더 버티라니까. 니는 괜찮지? 사고 안 쳤지? 소희야, 버텨야 된다이.
우리 사회에 좀 민낯을 제대로 보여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도금 용액 분석을 시작을 했고 눈에 질산이 튀어서 눈살이 조금 녹고.
학생이라고 무조건 갖다가 부려먹으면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기업에서 잘라들은 그 자체가.
아침에 눈 뜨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. 근데 돈을 벌려면 여길 다녀야 되는데 그냥 그 생각이 조금.